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유월 십구일 breakfast, 오늘은 시편 칠십칠 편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탄원의 시를 올려드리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의심하던 자기의 모습을 잘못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죠. 십 절과 십일 절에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고백한 후에 그의 기도가 이제 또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하는데요. 십삼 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리까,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가 때로는 힘겨운 상황 때문에 하나님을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자신을 빨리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것은 딱 한 가지가 되어지죠. 의심한 자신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게 된다는 겁니다. 회개를 하면 그때부터 우리의 마음이 또다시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분명한 믿음이 부어지죠. 하나님의 크심이 그때부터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참으로 큽니다. 크신 일을 행하신 하나님은 오늘도 앞으로도 그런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살 때에 우리 삶의 방향이 오직 주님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다 이해하려고 하면 할수록 의심만 하게 되어져요. 하나님의 그 크신 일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믿으면 그 믿음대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환난 중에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누리는 것, 엄청난 복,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누리는 복이겠다 싶습니다. 이 복을 우리 모두가 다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개인별로 꼭 말씀을 묵상해 주시고 여러분 큐티책에다가 묵상의 내용을 꼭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을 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